핵잠수함에 이어서 항공모함까지 주춤했던 대규모 신무기 계획들이 다시 한번 협의되고 있는 가운데 미사일 사령부의 고질적인 문제로 여겨지던 TEL 발사대 차량 부족 문제로 인해 해군 측에서 탄도 미사일을 대량으로 발사할 현무 화력함을 다시 한번 검토 중입니다. 현재 우리나라는 현무 미사일 수량 대비 발사 체계가 부족해 더욱 더 다극화되어야만 합니다. 주변 적국 입장에서도 탄도 미사일을 요격하기 위해서 육상만 감시하는 게 아니라 해상 전체까지 동시에 감시해야 하기 때문에 한국군을 상대하기 더욱 까다로워질 텐데요. 육지에서 발사하는 TEL 발사대뿐만 아니라 공중에서 발사하는 ALBM, 수중에서 발사하는 SLBM 그리고 해상에서 발사하는 VLS까지 전부 계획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지금 새로운 형태의 엄청난 위력을 가진 신무기 개발을 준비 중입니다. 현무 미사일 148발을 동시에 쏘는 새로운 합동화력함의 건조를 다시 추진하고 있는데요. 구체적으로는 합동화력 전투함배를 건조할 우선 협상자를 선정하고 수주 단가를 새롭게 배포해야 합니다. 원래 목표대로 전투 화력함 6척을 보유하게 된다면 한국 해군 총 148발 이상의 미사일을 동시에 발사할 수 있는 아주 강력한 해상 화력투사 능력을 확보하게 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런 능력을 확보하더라도 아직 안심할 수 없습니다. 지금 중국이 해군 군비 확장을 끝없이 외치고 있고 군사 대국화를 위해 신형 다탄두 미사일 시험 발사와 기술 확보를 선언한 상황에서 더욱 더 강한 군함이 필요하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또 합동화력함에 들어갈 무장이 대체 무엇이며 얼마나 들어갈지 궁금해하시는데요. 한국 해군의 최강 화력이 될 새로운 합동화력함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단순 설레발 정도로 치부하기에는 중국의 대만섬 침공 징후가 이미 임계점까지 도달해 있는 게 확인되었습니다. 더군다나 모두가 예상하던 양안 전쟁이 발발한다면 한국은 주한미군 해양교통로 문제로 미중 간의 해양 경쟁에 영향을 받을 가능성이 매우 높은데요. 이때 한국에 필요한 것이 바로 현무 미사일 148발 탑재형 차세대 합동 화력함의 존재입니다. 한국 해군이 꿈꾸는 합동화력함은 간단히 말해 공격용 내지 함대함 미사일만 모두 탑재한 군함입니다. 기존 방공 이지스함이 가진 레이더 함대공 능력은 어느 정도 배제하고 GPS 위성과 킬 체인을 형성해 오직 적의 군사시설과 대형 함대만을 노리는 공격 특화 군함인데요. 한국이 이런 군함을 만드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플랫폼 이진 시스템과 둘째는 은밀성이 증대인데요. 먼저 우리 군이 가진 미사일 전력의 장점과 단점에 대하여 알아야만 합니다. 현재 대한민국이 보유하고 있다고 알려진 미사일 발사대의 숫자는 약 700대에 불과합니다. 그러나 반대로 우리 군이 발사할 수 있는 현무 계열 미사일의 숫자는 현무2, 현무3만 최소 3,000발이 넘는 게 예상되었습니다.
여기에 초극비리의 실전 배치를 진행 중인 현무 고위력 탄도미사일 또는 한국판 ICBM 대륙간 현무유까지 따지면 어림잡아도 세계 5위급 이상의 탄도 미사일 수량을 10년 내에 보유하게 될 것입니다. 즉 보유한 미사일보다 미사일을 쏠 발사대가 터무니없을 정도 적습니다. 물론 군이 공개한 발사대 숫자는 전력을 숨기기 위한 연막이기 때문에 실제 보유량은 훨씬 많을 것이라는 게 전문가들의 공통된 의견인데요. 하지만 이를 고려하더라도 미사일 발사대가 충분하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다른 문제는 인력입니다. 미사일 부대 운용에는 상상 이상으로 많은 고급 인력이 필요한데 군대 내의 인구 감소로 골머리를 앓고 있는 우리 군에서 이를 감당하기란 녹록치 않습니다. 그런데 한국 해군에게 합동화력함이 있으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합동화력함 한 대에 엄청난 수량의 현무 미사일을 실을 수 있다는 것은 약 100대 이상의 미사일 발사대를 단 한 척의 군함이 대신할 수 있다는 말인데요. 이게 바로 합동화력함을 건조하는 첫 번째 이유인 다극화 플랫폼의 증가입니다. 그리고 이처럼 단숨에 쏘아낼 수 있는 현무 미사일이 늘어나면 우리의 적이 될지 모를 중국의 입장에서 한국을 더욱더 쉽게 건드릴 수 없게 됩니다. 대한민국이 단 한 차를 투사할 수 있는 화력이 미사일 80발에서 400발 이상으로 폭증하기 때문인데요. 이렇게 되면 중국은 한국을 선제 공격해서 얻는 이득보다 한국을 중립으로 그대로 두는 것이 이득이라 판단하게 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바로 이 부분에서 합동화력함의 또 다른 건조 이유인 은밀성의 증대라는 이득을 얻을 수 있습니다. 현재 지구는 인공위성으로 덮여 있습니다. 중국은 수십 대 대형 위성과 각종 위성을 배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과 국지전으로 우리가 싸우게 될 경우 대한민국은 군사기지 위치 대부분을 중국이 파악하고 있다고 상정한 채 전쟁을 벌여야 합니다. 그리고 이는 달리 말해 한국이 보유한 현무 미사일 발사대가 있는 부대들도 정확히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 위치가 특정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중국군이 만약 한국을 공격할 경우 우리가 가진 현무 미사일 전력은 기습 대상이 되기에 십상입니다. 중국의 군사시설이나 댐 등 사회 기반시설을 노릴 수 있는 현무미사일 발사대가 있는 무대에 항속거리가 긴 드론 부대나 미사일을 이용한 공격을 가할 게 분명합니다. 당연히 우리가 보유한 현무 미사일 중 상당수가 손쓸 새도 없이 파괴될 게 뻔합니다. 그런데 합동화력함이 있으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우선 합동화력함은 그 자체가 미사일 기지나 마찬가지임에도 함정의 특성상 자유로운 이동이 가능하다는 특징을 지니고 있습니다. 어느 날은 제주도에 있다가 다른 날은 부산이나 인천에 있는 게 가능한 셈인데요. 만약 합동화력함이 군함의 특징을 이용해 다도해로 소문난 남해나 서해, 여러 섬 뒤편에 숨는다면 중국이 아니라 우주위성 강국인 러시아라도 실시간으로 빠르게 찾기가 어렵습니다. 한마디로 이동식 미사일함이 되는 건데요.
해군의 예정대로 6척의 합동화력함을 추가로 건조한다면 중국으로서는 발사 위치조차 특정할 수 없는 148발의 현무 미사일에 순식간에 타격당할 것을 감수해야 합니다. 당연히 아무리 중국이 막 나가는 상황이라도 이를 쉽게 감당할 수는 없습니다. 이런 전쟁 억지력이야말로 합동화력함이 반드시 필요한 이유입니다. 그런데 국내에서는 합동화력함으로는 아무래도 기술력이 부족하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바로 옆 섬나라 일본 때문인데요. 현재 일본은 척당 3조 원에 달하는 만재 15,000톤급 이지스함의 건조를 선언한 상태입니다. 이에 대해 군사 전문가들은 미국의 샌안토니오크 이지스함의 형상으로 개조한 전투함이 등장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 군함에는 무려 136발이 넘는 각종 미사일이 탑재될 예정입니다. 문제는 여기에 함대지 미사일이 추가된다는 건데요. 이것은 일본이 아무리 미국에게 휘둘리는 나라라고 할지라도 어느 정도 긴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래도 부족한 점이 많을 수밖에 없는데요. 그래서 일각에서는 우리 해군의 권한 계획을 더욱 앞당겨야 한다는 목소리가 큽니다. 현재 한국 해군은 아무래도 늦습니다. 그도 그럴게 일본은 신형 이지스함을 새롭게 전력화해 우리보다 한 발 앞선 해군력을 계속 유지할 예정이기 때문인데요. 그러므로 일본을 따라잡기 위해서는 합동화력함은 물론 KDX-5까지 건조를 앞당길 필요가 있습니다. 하지만 군함이 붕어빵도 아니고 그리 쉽게 건조가 될까 하는 생각도 드는데요. 그런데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이미 우리는 미국 조선소의 한 척당 건조 효율성을 추월한 것은 물론 새로운 군함 조기 건조를 위해 상당한 기술을 이미 축적하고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예시가 KF21 보라매인데요. 한국의 미들급 4.5세대 전투기 보라매는 순조로운 개발 덕에 본격적인 성능 양산형인 블록 2의 업그레이드 실전 배치 일정을 6개월 앞당긴 상태입니다. 초반 개발 발표가 이뤄진 이후부터 지금까지 실제 개발 기간이 절반도 되지 않는다는 걸 따져보면 기술적으로 정말 위대한 업적을 세운 겁니다. 그리고 이 기술적으로도 군함과 연관이 아주 깊습니다. 다름 아닌 레이더 때문인데요. A사 레이더를 국산화하는 데 성공했다는 뜻입니다. 다시 말해 군함의 레이더를 대량 생산할 요구 조건도 모두 충족시켰습니다. 덕분에 중국은 055형 구축함 건조로 한때 크게 씨름했던 레이더 분야 문제를 단숨에 해결함에 따라 한국의 종합적인 군사기술력이 예정보다 빠르게 향상됐으니 전투함을 더욱 빠르게 건조가 가능해집니다. 지금까지 한국의 합동화력함 도입이 왜 필요하고 부족한 부분을 무엇으로 메꿀 수 있는지 알려드렸는데요. 대한민국 해군이 더욱 강대해지길 바라며 전투 화력함과 KDX-4 그리고 KDX-5 추가 배치가 무탈하게 진행되었으면 합니다.
대한민국은 국제사회를 존중해 핵무기에 관련된 물질의 재처리 작업을 하지 않을 뿐 세계적인 수준의 재처리 능력을 이미 갖추고 있습니다. 만약 전략사령부가 실전에 임한다는 것은 전면적인 핵전쟁이 발발했다는 말이고, 전략사령부를 만든다는 것은 핵무기 개발을 준비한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이 때문에 주변국들이 보기에는 현무6 ICBM 개발과 함께 전략사령부 창설이 대한민국이 핵무기에 관련된 모든 기술들을 미리 개발하는 것이라고 확신하는 것입니다. 군사 전문가들은 고체 연료 기술 해금이 뜻하는 건 사실상 미국이 한국의 ICBM 개발을 인정한 것과 다름없다고 밝혔으며, 한국 정부 관계자는 초소형 정찰 위성을 궤도에 띄우는 한국형 고체 연료 로켓이 완성되면 ICBM 대륙간 탄도 미사일과 더 나아가서 핵탄도 미사일 개발에도 충분히 응용이 가능하다고 밝혔습니다. 과거와는 정말로 달라진 강대국 한국의 위상, 최소 한국이 현무6 수준의 대륙간 탄도 미사일 개발까지 비밀리에 성공하는 순간 한국은 핵보유국과 동등한 수준의 탄도 미사일 기술력을 갖추게 되는 것이죠. 이처럼 대한민국은 차세대 현무 미사일 연구개발과 군사력을 상승시키기 위해 끝없이 노력하고 있군요. 이처럼 전 세계에서 가장 빠른 속도로 미사일 기술력을 발전시키는 중인 군사력 강대국 대한민국이 폭발적으로 군사력을 발전시킴에 따라 현재 현무 미사일 6,500발 보유로 세계 3위에 해당하는 미사일 전력을 보유한 명실상부 미사일 강대국으로 등극한 것은 모두가 알고 있는 사실인데요. 그런데 최근 중국 정부가 이성 잃고 한반도를 위협하자 전 세계에서 유례를 찾아볼 수 없는 한국산 괴물 미사일, 현무 미사일의 구체적인 위력이 군 당국에 의해 처음으로 확인되었으며, 이러한 사실을 확인하자마자 중국 정부는 얼굴이 사색이 되었습니다. 국내 미사일 전문가들은 현무 미사일의 성능이 국가 1급 기밀사항이라 차마 모든 것을 이야기하진 못하지만 한국의 고체 로켓 기술은 미국과 비교해도 크게 뒤떨어지지 않다는 견해를 나타냈습니다. 기존 예상을 뛰어넘는 엄청난 스펙을 보유한 것이 확인되었기에 한국군의 미사일 전력이 더욱 증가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국산 고체연료 로켓 엔진 개발을 통해 최대 사거리를 4,000km 이상으로 개량시킬 수 있으며, 로켓 엔진 추력 증가로 인해 탄두 중량은 기존 4톤에서 최대 8톤까지 장착하는 게 충분히 가능해졌습니다. 이에 따라 2,000개 이상의 자탄을 살포하는 확산탄을 현무6 미사일의 개량 형태 탑재할 수 있게 되며, 현무 미사일은 축구장 200개 이상의 면적을 초토화할 수 있고 벙커버스터 탄두를 장착할 경우 중국 정부를 포함한 거처나 베이징의 지하시설을 단 한 발의 현무 미사일로 초토화시킬 수 있는데요. 현무 미사일이 일반적인 상식에서 벗어난 무기의 괴물로 지칭되는 이유는 외형상 모양에서부터 보기 드문 가분수 탄두를 가졌기 때문인데요. 이것은 현무의 목적성 특징을 잘 담고 있습니다. 일반적인 대륙간 탄도 미사일의 경우 2톤 이상의 탄두를 자랑하는데요. 그러나 그동안 시행착오를 거쳐 완성된 현무6은 초정밀 수준의 높은 정확도를 갖추게 되었고 중국 동부지역과 중국 서부지역을 동시에 타격할 수 있는 3,000km의 사거리, 거기다가 마하 12 이상이라는 속도로 순식간에 도달하는 미사일인데요. 명실상부 현무6 미사일은 대한민국 국군의 주력 미사일 체계인 현무 미사일 시리즈의 최신형 모델로 3차 한미 미사일 사거리 지침 개정에 따라 탄두 중량 제한이 완전히 사라진 것을 계기로 사업을 추진한 뒤 기본적인 기술 보유 개발이 완료되었으며 정부 당국자에 따르면 그 위력은 전술핵급에 준하는 킬로톤 파괴력에 도달하는 것으로 전해집니다. 현재를 기준으로 우리나라가 보유한 현무 미사일은 약 5,000발 정도. 이 정도 수준은 중국 대륙 전체를 날려버릴 정도의 위력을 갖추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한민국은 여기서 만족하지 않고 사거리와 파괴력을 향상시킨 새로운 현무 미사일 개발을 진행하고 있죠. 이러한 상황 속에서 대한민국은 차세대 현무 미사일 연구개발과 군사력을 상승시키기 위해 끝없이 노력하고 있군요. 군사무기 기술력에서 공격형 탄도 미사일을 막기 위해 요격 미사일의 기술력은 더욱 발전해야 하고 현무 미사일의 회피기동 성능과 레이더 탐지 억제 기능이 향상됨에 따라 한 발의 현무 미사일을 요격시키기 위해 수십 발의 요격 미사일이 동시에 작동되어야 하지만 현재 중국 해군이 보유한 055형 구축함의 숫자로는 턱없이 부족한 수량입니다. 중국이 가진 요격 미사일로 현무 미사일 수십 발을 요격해봤자 동시에 중국 땅을 향해 발사된 수천 발의 현무 미사일을 절대로 막지 못합니다. 무엇보다도 시간이 지날수록 한국군의 현무 미사일 증가량은 더욱 빨라질 것이며 현무 미사일 6,000발을 넘어서 7,000발 보유를 향해 달려나갈 것입니다. 또한 북한이 최근 시험 발사에 성공해 대대적으로 선전하고 있는 KN-23 개량형보다도 현무6 미사일보다 성능이 떨어진다는 게 새롭게 확인되었습니다. 현무6 미사일의 위력에 노출되어 있는 것은 북한뿐만이 아닙니다. 5,000km를 기준으로 중국은 상하이, 난징, 베이징은 물론이고 인천 끝쪽에서 발사하면 중국의 모든 지역이 포함되며 일본의 경우 후쿠오카부터 시작해 오사카, 교토, 도쿄까지 일본 열도 전역이 한국군의 손에 들어옵니다.
그런데 최근 대한민국의 핵무장, 핵보유국 기술 선제 확보 소식이 들려와 현무 미사일의 탄두가 핵무기로 진화할 수 있다는 소식까지 들려오면서 중국 정부 측은 얼굴이 사색이 되고 있는데요. 현재 한국이 보관 중인 플루토늄의 보유량이 톤 단위에 달하고 우라늄의 재고량도 상업발전 덕분에 수십 톤에 달합니다. 즉 수천 발의 핵무기를 제조할 수 있는 양이죠. 한국의 저명한 원자력 전문가인 원자 핵공학과 교수에 따르면 우리나라에는 이미 5년 동안 사용한 핵연료가 들어와 있고 북한처럼 원심분리기 2000기를 돌리는 20세기 기술이 아니라 레이저와 반도체 등 21세기 첨단 기술로 한국은 핵무기를 만들 수 있습니다. 60% 우라늄은 정지되어 있는 발전소에서 축출한다면 4,500개의 핵무기를 만들어낼 수 있는 엄청난 양입니다. 한국은 일본보다 플루토늄이 더 많으며 핵폭탄 제조에 필요한 플루토늄 제조 기술을 갖추고 있어서 히로시마급보다 10배 이상 강력한 핵폭탄을 제작하는 게 가능합니다. 즉 1조 원의 예산과 1000여 명의 인력만 있으면 6개월이면 수소폭탄을 만들 수 있으며 1년이면 원자폭탄을 만들 수 있는 것이죠. 중국과 일본은 한국군 미사일 전력에 특히 공포심이 많은 국가로 한국이 SLBM 현무6 부스트 빌라이드에 이어 핵무기를 개발하게 된다면 중국이 현재 억지 주장을 부리고 있는 이어도 영유권에 대해서도 더 이상 찍소리 못하게 할 강한 억제력을 갖게 될 것입니다. 군사 전문가들에 따르면 기초 시험 개발에 성공한 현무6가 단 한 발로 중국 항구를 초토화하고 중국이 자랑하던 짝퉁 초대형 건물들을 완전히 파괴할 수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렇듯 현무6는 북한뿐만 아니라 중국과 일본에게 있어서 피할 수 없는 두려운 무기로 자리 잡고 있는데요. 또한 한국은 현무 미사일을 수중 발사의 시험에서 완벽하게 성공해 세계 8번째 SLBM 미사일 개발국에 한국이 포함된 것도 50조 원에 가까운 꾸준한 국방예산 투자와 무기개발 연구원들의 노력으로 일궈낸 한민족의 뿌듯한 결과입니다. 이로써 우리나라는 세계 8번째 SLBM 개발국이 됐는데 SLBM 수중 발사는 군사 강대국인 미국과 러시아도 실패한 경험이 있을 정도로 최상위급 고난이도 기술입니다. 이 정도의 성과는 SLBM 미사일 개발이 절대로 불가능한 전범국 일본 전체를 압도해버리는 대전략 미사일 무기를 강대국 한국이 독자적으로 보유한다는 뜻이 되며 이어도와 독도는 분쟁 지역이 아니라 분명한 대한민국의 땅입니다.
대한민국 땅을 자신들의 땅이라고 하는 것은 영토 침탈 행위입니다. 우리 영토를 집어삼키려 입을 벌리고 있는 적국에게 현무육라는 무기의 매운맛을 보여줄 때가 되었습니다. 중국도 허구한 날 역사 왜곡을 일삼고 한국을 건드리고 있는데요. 이참에 제대로 참교육 시켜줘야겠군요. 최근 대한민국이 보유한 현무 미사일의 강력한 위상이 전 세계로 퍼지고 있습니다. 미국의 CSIS 국제전략연구센터는 전 세계 각 나라별로 가지고 있는 탄도 미사일 기술력을 측정하여 그 국가가 가지고 있는 탄도 미사일의 수준을 판단해 매년마다 국가별 국제파워 수준을 파악하는데요. 그런데 이 과정 속에서 우리 대한민국이 신흥탄도 미사일 기술국인 인도를 이기고 약 6년 동안 세계 1위 수준의 기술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국군의 잠재적 주적인 중국, 최근 중국의 유명 언론 환구시보에서 이번에 성공했던 KF21 블록의 추가적인 무장 업그레이드 과정을 보고 넋이 나간 채 할 말을 잃은 반응을 보여 세계 군사정보 커뮤니티 사이에선 KF21 전투기의 공대공 타격 비행에 관한 이야기가 엄청난 화제를 일으켰는데요. 중국 환구시보에 따르면 한국이 개발 중인 차세대 전투기가 마하 단계를 넘어 이제는 직접 적 전투기와 실전 공중전을 대비할 비행에 성공했다며 이것은 중국의 신화통신과 CCTV 등 대다수의 중국 언론들과 상반된 결과를 낳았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어서 환구시보는 어쩌면 동북 정부의 활주로에 대기 중인 제20 전투기로는 한국 공군의 KF-21 전투기를 제압하는데 더 이상 완벽하지 않을지도 모른다면서 청두 항공기 공업그룹과 중국 공군의 군비 증강이 시급하다고 발언했습니다. 즉 기존에 오만했던 중국 언론의 태도와는 달리 이제는 정말로 한국의 KF-21 전투기의 위협이 중국 대륙 전체에 퍼졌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인데요. 그도 그럴 것이 F-35나 라팔 등 세계에서 보편화된 전투기와 비교해도 전혀 뒤처짐 없는 개발 과정 및 생산 공장 모습에 중국 언론들까지 최종적으로 항복해버린 것입니다. 더욱 이 같은 시각 동부공군 기지에서 이륙한 중국의 제20 전투기는 약 1시간 만에 교신이 중단된 후 재교신 중 엔진 고장으로 인한 기체 손상이 판정났다며 청두 항공기 공업그룹의 엔진 점검의 실책을 인정했습니다. 그동안 잔고장이 심하기로 유명했던 제20 전투기가 이번에도 또 갑자기 교신을 모두 중단된 채 엔진까지 정지했다는 것은 중국 공군으로선 인정하기 어려웠을 테고 KF-21 전투기는 실전 기체 생산 라인 증설이 성공했다는 소식이 들려온 가운데 중국 내부에선 러시아산 전투기의 데드카피로 시작했던 중국산 전투기의 민낯을 보며 자신들의 한계치를 절실히 느꼈을 것입니다.
뻥 스펙으로만 표기되던 중국산 기체들이 KF-21 전투기와 직접적으로 비교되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처럼 중국 언론에선 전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KF-21 전투기가 주목을 받고 있는 가운데 카이 측은 이번 KF-21 비행에서 성능을 최대한으로 끌어올려 기존의 저속 비행보다는 애프터버너의 정상 작동 여부에 초점을 맞춰 본격적인 실전을 위한 공중전 시험 비행을 준비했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이번 비행 시험에선 400km로 유일 비행하던 KF-21의 비행 도중 360도 선회하거나 직각으로 급상승하는데 기존 스텔스 전투기에서 보여준 적 없었던 매우 저돌적인 모습들을 전부 보여줬습니다. 사천기지 상공에서 여러 차례 초음속 비행에 성공한 KF-21은 기대 이상의 기동 성능을 보여주며 중국을 매우 두렵게 만들었습니다. KF-21은 비행 초기에 수평으로 느리게 움직이며 안정적인 궤도를 달리더니 이윽고 솟구치거나 360도 회전을 하는 등의 구형 전투기와 다른 자유로운 활강 자세를 마음껏 뽐냈는데요. 이러한 모습은 마치 F-15K를 능가하는 수준이었으며 특히 중장거리 미사일 4발을 장착하고도 이 같은 유연한 움직임을 보였다는 것은 공중전 교전 시 지정된 전술에만 국한되지 않고 적군이 예상하지 못한 돌발 상황을 만들어낼 수 있음을 의미했습니다. 충격적이게도 이것은 평범한 4.5세대 전투기에서 흔히 나타나는 장면이 아니었습니다. 만약 이 전투기가 공군의 말대로 120대 이상 실전 배치된다면 현재 한국의 잠재 적국인 중국은 대공방어 기술을 통으로 뜯어 고쳐야 할 정도로 초비상 사태를 맞이할 수 있었는데요. 이에 대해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KF-21의 역사적인 실전 무장 비행날이 되자 어느 때보다 무거운 긴장감이 흘렀습니다. 최후의 점검을 담당하는 관계자들은 한치의 오차도 용납하지 못한다는 자세로 작업에 몰두했고 현장에 모인 연구원들의 눈가에도 비장함이 흘렀는데요. 격납고에서 빠져나온 KF-21의 외관은 완벽함 그 자체였습니다. F-22 랩터 전투기와 유사하면서도 디자인이 가미된 최종 시제기는 테스트 과정을 거친 후 곧바로 활주로에 올라섰는데요. 빠른 속도로 이동하던 KF-21은 눈 깜짝할 사이에 하늘로 솟구쳐 올랐고 한국항공우주산업에 따르면 KF-21 전투기의 고도 높이는 약 2,500피트로 측정됐고 애프터버너 엔진의 작동이 무리 없이 성공했습니다. 인근 도로에서 관찰된 KF-21은 육중하고 주변을 뒤덮는 거대한 소음과 더불어 특유의 압도감에 KF-21의 육중함에 매료된 듯 보였습니다. 기체 설계에서 무장시험 그리고 국산 항공기술을 총동원한 4.5세대 초음속 전투기 KF-21 보라매가 마침내 10.6톤의 초중량급 기체를 들어올리며 연속적인 실전 활약 편대 비행에 성공한 것이죠. 항공기 개발 전문가들은 통상 개발 중인 전투기의 시험 비행 시나리오로 비행 당일 기상 조건을 고려한 최종 시간을 결정한 뒤 조종사의 건강 상태, 활주로와 엔진 작동 여부, 마지막으로 교신 테스트의 점검 과정을 거치게 된다고 전했는데요. 모든 시나리오가 종료될 때까지 공개하지 않는 것이 관례로 관계자들을 비롯해 현장의 모든 이들이 불안에 떨던 찰나 마침내 정비를 끝마치고 나타난 KF-21은 이 같은 불신들을 한방에 날려보내기에 충분했는데요. 현재 KF-21 전투기에는 차세대 전자전에 맞게 제작된 설계상으로도 엄청나게 복잡한 기술이 모두 들어있습니다. 가이 사업부문장은 KF-21 전투기 한 대에 들어가는 전선의 총길이만 약 32km라며 전선 한 가닥만 이상이 있어도 날지 못할 정도로 어려운 관문을 통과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이는 동급 출력의 F-35보다 하중이 작고 배중량비가 유로파이터 타이푼에 준하는 수준인데다 디지털 FBW 가변 캠버가 적용됨에 따라 높은 가속력과 선회 능력 그리고 각 기동 능력이 가능했었기 때문입니다. 또한 제어 기법이 아시아 최초로 적용되어 자동지형 추적 경로 같은 복합 기능도 추가됐는데요. 군 소식통은 이날 약 400km 정도로 적응 비행을 선보인 KF-21은 미국이 기술 이전을 거부한 능동 위상 배열, 즉 AESA 레이더의 우월한 성능을 바탕으로 가능한 즉흥적인 경로의 비행 훈련이 실시됐다고 전했습니다. KF-21의 훈련 비행 결과에 미 군사 전문가들이 놀라운 진단을 내며 화제를 모았습니다. 다재다능한 비행 성능을 두루 갖춘 KF-21이 한국 공군의 예상대로 120대 이상 실전 배치되면 최대 2,900km의 압도적인 항속거리를 바탕으로 중국의 수도 및 전 지역을 완벽하게 제압할 수 있다는 공중전 시나리오가 가능해집니다. 현장에 있던 관계자와 연구원들의 반응 결과는 기대 이상이었습니다. 이로써 공식적으로 세계 네 번째 차세대 전투기 개발국의 이름을 올린 한국은 우주항공 분야 선진국 대열에 오르는 쾌거를 이룩했는데요. 대한민국의 영원한 자주국방을 위하여 KF-21의 기체 생산 성공은 축하할 일이나 한국은 이에 도취될 것이 아니라 더욱 발전해야만 합니다.